어.
물이 원래 물이래. 시원이 바다가 가고.
시월?
아, 계절보다?
어.
계절보다. 아! 아니, 파도가 이렇게 와.
우와, 이렇게 돈다. 가다 보면 나오겠지? 밥 먹으면서 공원을 걷는 거 꽤 운치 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 나온 엽서는 아니구나. 딴 데서 만든 엽서 같네.
어. 좀 고급져.
아니 근데 그때 사실 내가 이걸 샀을 때 너가 아직 약간 이 영종도에 있을랑 말랑 했었나? 그래가지고 자취 선물인가 이렇게 샀거든? 근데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피티를.
일주일에 두 번?
응. 근데 매일매일 숙제.
음.
아, 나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 지금.
나 보고 있었는데도 놀랐어.
어.
오히려 아까가 안 놀랐어.
아, 맛있겠다. 음.
정신이 훅 차려지네. 나 먹을래.
피티하고 어떻게 와? 걸어와?
피티하고 약간 힘이 생긴 것 같아. 어깨.
왔다 갔다 유산소 해야지.
완전.
아니, 보여. 어깨가 약간 전보다.
왜냐면은 여기가 힘이 너무 없다. 여기 운동만 진짜 많이 해.
음.
거의 상체만 해.
아니, 어깨가 약간 보여. 전보다.
상체만 해.
근데 그거 다 하는데 얼마나 걸려?
숙제?
바보 같은 질문이었다. 그러니까 너가 이십 번인가 끊었다 그랬잖아.
어.
몇, 몇 달이지?
일주일에 두 번 하니까.
두 달 정도.
응. 두 달 끊고.
다음에 와서 피티나 받을까?
거기 피티 좋대. 우리 엄마
아, 한국에 그렇게 오, 오래 오고 싶지가 않아.
개 비싸.
저게 더 낫어.
칠십만 원?
이거 좀 과일 향이 많이 나.
왜 달아?
비싸.
어, 우리 엄마도 그랬어.
과일 향 나면은
맛있긴 한데,
엄마 원래 얘기하던데 너네 엄마가 그랬다고.
아, 아
우리 엄마 너네 뭐 모든 운동을 약간 다 비슷한데.
근데 그거 있어. 향이 약간 세면 물려.
어, 향이 좀 세.
근데 엄마가 요리 저기서 요리한다고.
아, 너네 엄마 아직도 하셔.
근데 훨씬 가벼운데?
아, 우리 엄마 아빠는 약간 딱 그것만 듣고 끊었어.
맛있어. 가볍게 뭐라 그러지? 칵, 어, 디저트 와인으로 먹기엔 괜찮아.
훨씬 가벼워.
감사합니다.
응. 훨씬 가볍네.
향이 좋지.
음, 맛있네.
이거 맛있겠다. 에멘탈 크림치즈. 어? 무슨 냄새지?